캉골 백팩 추천 영상 소개입니다. 학생 가방 끝판왕, 에픽 플래치와 아이콘 알파를 비교 분석합니다. 디자인, 수납력, 착용감 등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의 캉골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백화점 매장판 캉골 에픽 플래치 IV 백팩을 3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학생 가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새학기 캉골 아이콘 알파 백팩으로 산뜻하게 시작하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수납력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가방을 만나보세요. 중고등학생, 대학생 여러분의 멋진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새학기 노스페이스 보레알리스 2 백팩으로 시작하세요. 정품 AS는 기본, 넉넉한 32리터 수납 공간에 Life Union 파우치까지 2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캉골 백팩보다 실용적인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캉골 에픽 플래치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트렌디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대학생 여러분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45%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캉골 백팩으로 새 학기를 준비하세요. 매장 정품 MY88 모델은 블랙 컬러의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